은행이 암그루하고 수그루가 있거든요. 그럼 암그루와 수그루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가을이 되면 이제 열매가 맺히는 것이 암그루가 되겠죠. 그런데 저는 이제 봄에도 그 열매가 맺지 않은 상태에서도 암그루와 수그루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가지 모양을 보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가지 모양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향해 있으면 수그루, 그 다음에 옆으로 펼쳐져 있으면 암그루입니다. 어, 그러면 왜 암그루는 이렇게 나무 옆, 모양이 옆으로 펼쳐져, 가지 모양이 옆으로 펼쳐져 있을까요? 이게 엄, 하나만, 개체 하나만 보면 얼핏 구분이 안 가는데 수그루와 암그루가 여럿이 있을 때 그 사이에 보면 아주 확연하게 구분이 되거든요. 암그루들은 이렇게 옆으로 펼쳐져 있는 이유는 이 은행이 떨어졌을 때 땅에, 시-, 땅에 내려서, 어, 나무가 되겠죠. 나무로 자라게 될 텐데 그렇게 됐을 때 너무 가깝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햇빛을 못 받아서 이, 이 자손이 번식을 못하거나 생장을 못하거나 혹은 이것이 이 개체가 잘 자라버리면 부모 개체에게 생존에 위협을 주겠죠. 물을 빼앗고 자리 공간을, 뿌리가 자랄 수 있는 공간을 빼앗고 햇빛을 빼앗고 이렇게 서로 경쟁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기 자손을 멀리 퍼, 멀리 보내려고 하는 것이 유-, 유리하겠죠. 음, 그래서 그렇게 멀리 보낸 개체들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 암그루들의 모습이 멀리 퍼뜨리려고 넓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수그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쳐져 있어도 될 텐데 왜 수그루들은 위로 이렇게 향해 있을까요? 수그루도 뭐 똑같이 옆으로 펼쳐 있어도 되잖아요. 상관은 없잖아요. 근데 수그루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꽃가루가 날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꽃가루가 날려야 할 때 어떤 것이 더 유리할까요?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보단 위로 향, 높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위로 있는 쪽에서의 꽃가루가 멀리 바람을 타고 멀리 날아갈 수가 있고, 옆으로 되어 있으면 바람을 받았을 때 옆면을 한 번에 받아서 앞쪽에만 주로 받게 되지만 위로 펼쳐져 있으면 전체적인 면이 바람을 골고루 받아서 꽃가루가 전체적으로 다 날릴 수가 있겠죠. 그런 면에서 수그루들은 꽃가루를 날리기 위해서 수직으로 펼쳐져 있는 것이 더 유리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암그루와 수그루의 모양이 이렇게 달라졌다고 예, 추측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이야기들도 이제 해볼 수 있고, 이렇게 아, 아, 달, 이제 은행을 가지고 뭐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반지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반지에다가 글루건으로요. 글루건은 미리 예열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글루건으로 여기 이렇게 조금 쏴준 다음에 여기에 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은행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색칠을 해볼 수가 있는데, 색칠을 할 때는 네임펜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네임펜으로 하게 되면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아요. 사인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매니큐어를 바르면 색깔이 아주 굉장히 선명하고 예쁘게 나옵니다. 또 아이들이 매니큐어에 대한 굉장히 환상이 있어요. 집에서 매니큐어를, 엄마 매니큐어를 손에 되게 칠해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엄마들이 못하게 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이걸 하고 싶어 하는데 매니큐어를 실컷 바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매니큐어를 가지고 활동을 할 때 이게 또 야외에서 활동하면 좋은 게 뭐냐면, 실내에서 이걸 하게 되면 냄새가, 이 은행도 냄새가 좀 나고요. 매니큐어가 냄새가 좀 독하게 납니다. 이렇게 많이 쓰-, 놓고 사용을 하면. 근데 야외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은행나무 아래에 앉아서 돗자리 펴놓고 활동을 하면 바람이 불어오니까 매니큐어 냄새가 나도 머리가 이제 어지럽지 않게 금방 냄새가 크게 맡지 않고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야외 활동으로 굉장히 좋고요. 이거를 이제 색칠을 한 샘플을 보여드리면 요런, 요런 형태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얼굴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자연물을 이용한 활동이니까 이렇게 곤충 같은 것들, 자연에 있는 곤충 같은 걸 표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벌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벌레, 무당벌레도 이렇게 눈을 붙여서 만들어 봤고요. 아주 단순하게 하나의 색깔을 칠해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꽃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비행기, 이렇게 얼굴 모양을 나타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위에 동그랗게 모양이 무-, 있는 것은 글루건을 짜가지고 부-, 붙여놓은 형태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기하학적인 무늬도 만들 수 있고, 극, 여러 가지 나라의 국기라든지 이런 형태도 가능하고요. 벌 같은 걸 만들면 좋은 게, 벌이 약간 끝에 이제 침이 있어서 뾰족하잖아요. 그래서 엉덩이 부분을 그 은행이 한쪽이 약간 뾰족합니다. 그래서 은행이 뾰족한 부분을 벌 침 쪽으로 하고 앞부분은 둥그러니까 머리 쪽으로 하면 굉장히 예쁘게 되고요. 여기 위에 있는 것은 은행이 아니고 메타세콰이어예요. 메타세콰이어 열매도 솔방울처럼 생겼는데 이런 것도 색깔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칠하면 예쁜 반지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들어서 이제 보관을 할 때는 이런 스폰지에다가 반지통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관을 할 수도 있겠고요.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홈, 홈, 홈집을 내서 이렇게 살짝 끼워주면 이렇게 전시대로 아이들 만들어서 전시대처럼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드락에다가 홈을 이렇게 내서 우드락에다가 끼워줘도 여러 가지 작품을 전시할 수 있는 전시대로 좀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드락을 이렇게 사용할 때의 좋은 점은요, 아이들이 이걸 이제 매니큐어에다가 색칠을 해보면 여기다가 손에 끼우거나 아니면 이렇게 들고 색칠을 하게 되는데, 정교하게 하려고 해도 아이들이 손에 묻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럼 비닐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우드락에다가 끼워 놓고 색깔을 칠하면 우드락에다가 이제 묻게 되겠죠. 그러니까 손에 묻지 않고 깨끗하게 색칠을 할 수가 있고, 이제 다 칠하고 나면 뒷면에다가 돌려서 끼워 놓으면 아까 이제 색, 색칠이 된 지저분한 부분은 제거가 되고 이제 깨끗한 부분으로 전시를 할 수 있는 또 전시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 학급이나 교실에 이제 이렇게 전시해 놓거나 아니면 집에 포장을 해서 보낼 때도 그냥 이렇게 덜, 들, 이렇게 손에 끼워서 보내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전시대가 있으면 이 상태로 들려보내면 아니면 이제 담아주면 깨끗하고 전시하기 좋게 보낼 수가 있겠죠. 제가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우선은 이거를 한 가지 하나 더 만들어서 한 가지 단색깔로 칠해도 예쁘게 색칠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음, 이런, 이런 약간 펄 들어간 느낌의 단색깔로 이렇게 칠해주면요, 이렇게 손에 묻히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묻어도 주변에 묻으니까 아이들 손에 묻지 않아서 좋죠. 이게 다 칠하고 나면 어, 이게 원래 은행이었었나 싶을 정도로 전혀 알아보지 못하게 예쁜 보석 같은 느낌이 나요. 이렇게 뒷면도 칠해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뒤쪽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뒤쪽도 이렇게 다 칠해주면 더 예쁘겠죠. 그래서 한 색깔로만 이렇게 칠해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예쁜 반지 모양으로 느낌이 잘 났죠. 그래서 단일한 색깔로 칠해줘도 괜찮고요. 또 한 가지를 더 해보면, 이번에는 여기 지금 자연물에 있는, 자연물에 있는 곤충 모양 만드는 것처럼 해볼게요. 여기 보면 지금 여기 얘는 선이 이렇게 두꺼운 건 매니큐어로 직접 바른 거고요. 여기는 지금 선이 굉장히 가늘게 되어 있죠. 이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벌 벌을 꾸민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벌을 꾸민다고 생각해 보면, 아이고, 노란색이 잠시만 멈춰주세요. 네? 왜 이래 다. 진짜. 벌이, 벌을 만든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노란색으로 쭉 발라주면 아주 이 색깔이 진하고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네임펜으로, 네임펜으로 칠하거나 사인펜으로 칠하는 것보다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색칠을 하고 나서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후 손 드라이기를 하나 준비하셨다가 말려주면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잠깐 기다려서 마를, 마를 수 있도록 하는데, 이거를 직접 발라주면 색깔이 여기다가 여기 붓에 묻기도 하고, 굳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면 구, 붓에 묻기도 하고, 하고요. 선이 너무 굵어집니다. 이렇게 가늘게 칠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면, 이쑤시개를 준비해 가지고 이쑤시개를 살짝 묻혀서 이쑤시개에다 매니큐어를 묻혀갖고 살짝 발라주면 가는 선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좀 진하게 됐는데 이렇게 가는 선을 다 굳은 다음에 하면, 이제 노란, 노란 게 다 마른 다음에 하면 되겠죠. 이렇게 가는 선을 발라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 같은 것도 꾸며줄 수도 있고, 여기 이제 반, 그 뭐냐, 눈, 눈알 그 스티커 같은 걸 붙여줘도 괜찮겠죠. 그래서 끝에 뾰족한 모양은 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날개 같은 거를 또 붙여줘도 예쁘게 꾸밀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매니큐어는 보면 종류를 제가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 이렇게 색깔, 색깔 한 가지를 칠한 다음에 다 굳은 다음에 이 반짝이를 따로 덧붙여서 칠해줘도 좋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매니큐어를 준비하는 것은 보통 이렇게 한 몇, 몇 가지, 한 다섯 가지 색깔이나 열 가지 색깔 정도를 이렇게 준비하면 좋은데, 다이소 같은 곳에 가면 개당 천 원씩 판매를 하니까 그런 곳에 가서 이제 천 원짜리 한 열 개 이렇게 사가지고 놓고 쓰시면 여러 번 걸쳐서 쓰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손쉽게 준비하는 방법은 각 가정에 있는 엄마한테 색깔별로 이제 예쁜 색깔 하나씩 보내달라고 하면, 이제 아이들 한 스무 명 된다, 막 열 명 된다 이러면 각 하나씩만 가져와도 열 개, 스무 개 되잖아요. 같이 나눠서 쓰면 괜찮겠죠. 그래서 하나씩 집에서 받아가지고 쓰거나 아니면 선생님께서 몇 개만 준비를 해놔도 어, 이렇게 금방 여러 가지 색깔 칠해가지고 매니큐어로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